자, 오늘은 남아프리카공화국 역사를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일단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어디 있는지 모르시는 분 있나요? 남아프리카는 아프리카 지도가 지도가 뭐 이렇게 있으면은 뭐 끝이잖아요. 이게 최남단 이쪽에 있어요. 알죠? 그리 근데 정확히 표현하자면 여기 레소토로 <laughs> 있어요. 그래서 실질적인 영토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역사를 알아보자면 남아프리카공화국 역사가 좀 길어요. 선사시대에 남아프리카에서 민족이 있었거든요. 이 줄루 게 있는데 얘네들이 깃발 꽂고 줄루 왕국이라는 걸 세워요. 근데 네, 그다음 그때 좀 몇백 년 있다가 천오백 년대부터 천육백오십이 년부터 네덜란드가 줄루, 줄루 왕국을 쫓아내고 네덜란드 국기를 꽂고 응, 우리 이제 우리 땅임 한 거예요. 네덜란드가 발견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음료를 구하는 용도로만 썼다가 또 이번엔 또 영국이 좀 아프리카에서 좀 해먹겠다고 들어와가지고 네덜란드를 쫓아내고 영국을 들어섰어요. 그래서 남아프리카 연, 연방이라는 게 생겼는데 뭐 거기 중에서 뭐 반발하는 사람들이 오렌지 독립국이라는 걸 세웠지만 결국엔 영국한테 진압당했죠. 천팔백, 천구백사십팔 년 이제 미국 대통령이 독립시켜라 라고 해가지고 이 아프리카 땅이 독립을 했어요. 여기 레소토. 그래가지고 남아프리카 연방공화국이라는 게 세웠는데 이 당시에는 현재 나미비아 땅까지 가지고 있었어요. 나미비아는 이후에 독립이, 독립혁명을 통해서 없어졌고 이제 남아프리카 공화국 남았죠. 근데 그 안에서도 아파르트헤이트라는 게 있었어요.
네, 그래서 아파르트헤이트 때문에 사람들이 그랬었거든요. 네, 이제 아파르트헤이트의 화공기를 맞이하면서 철폐를 해서 닐슨 만델라가 생겼어요. 만델라가 이제 아프리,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이 되면서 이런 게 사라졌고 이제 모든 것도 흑인 차별이 없어졌어요. 그래서 이제 지금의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된 겁니다.